안녕하세요. 경기도 광주 태전동 아름집 부동산 김주희 공인중개사입니다. 요즘 광주역 경남 태전 아너스빌 아파트가 전세 물량이 한참 쏟아져 나오고 있어요. 덕분에 좀 싸게 나오는 매물들도 있는 편인데요. 64타입 26평형은요, 3억 6천에서 4억 3천 사이에 전세 가격이 형성되어 있고요. 73, 30평형 A, B, C, D 타입 4가지 타입이 있고요. 전세는 3억 9천에서 5억 사이로 형성이 되어 있어요. 지금 약 200여 개 정도의 매물이 있는 상황이고, 전세 매물이 있고요. 월세는 약 30여 개 정도 나와 있는 상황이에요. 월세는 1억에 100만 원 정도 형성이 되어 있고요. 2억에 80만 원 정도입니다. 그리고 지금은 좀 매물이 많은 편이라서요. 동호수를 조금 더 좋은 층수, 좋은 호수를 정해서 조금 전세금을 좀 협상을 해서 들어가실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매매 가격도 보시겠는데요. 지금 프리미엄이 1억에서 2억 사이로 붙어 있어요. 그래서 주변에 힐스테이트를 봤을 때 최근에 24평형이 6억 3천에 거래가 되었는데요. 경남 아너스빌 같은 경우에는 24평이 아니라 26평형인데다가 더 신축 아파트이고, 그래서 여기에 프리미엄 1억을 주신다고 하더라도 4억 7천 정도에 매입하실 수 있어서요. 주변 시세보다도 1억 5천만 원 이상 저렴하게 구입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분양권 상태의 거래라서 조금 조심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무주택자 분이시라면 분양권 상태의 매매도 강력 추천드립니다. 지금 태전동 인근이 지금 계속해서 개발이 되어 가고 있는 상황이고요. 또 경기도 광주역까지는 차량으로는 5분 정도 거리밖에 안 돼요. 그래서 판교까지 이동 시간이 약 한 40분 정도 내외로 소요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인근 편의시설도 많이 있고요. 또 구시가지와 맞닿아 있어서 식당가 등 식당가나 은행 같은 경우도 편하게 이용을 하실 수 있습니다. 태전지구 경남 아너스빌에 대해서 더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면 아름집 부동산에 문의주세요. 031-761-4949번입니다. 감사합니다.